네, 자, 같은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2번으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정의역과 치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고요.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역함수 gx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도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1대1 대응을 얘기하죠. 자, 1대1 대응이어야 한다. 자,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 첫 번째 1대1 함수여야 합니다. x값이 서로 다를 때, 자, 함수값도 서로 달라야 한다라는 얘기죠. 자, 다시 말하면 x축하고 평행하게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여야 됩니다. 교점이 하나여야지 1대1 함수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치역도 실수 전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볼게요. 자, fx는요. 자, 4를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이거 1차입니다. 1차. x에 대한 1차죠. 1차. 자, 이거는 이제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야. 자, 지금 a 값은 최소의 양의 정수다. 그리고 역함수 gx에 대하여 자, fx, gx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을 구하시오. 자, 그럼 이 둘이 서로 역함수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어디에 대하여 대칭입니까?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이 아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했을 때 그 역함수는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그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라고 했는데 굳이 다 안 구해도 되죠. 자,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하면 돼요. 대칭이니까. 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여러분 얘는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그래프를 자, 그려봅시다. 자, X축, Y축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Y는 X도 그려봅시다. 자, Y는 X. 자, 얘가 이제 y는 자, x거든요. 자, 4를 기점으로 자, 그럼 x에 4를 대입을 해보면 자, 함수값은 2죠. 여기에도 4를 대입하면 함수값은 2입니다. 둘 다 4,2를 지난다는 거죠. 자, 이게 4면 자, 2고 요 점을 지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4보다 작을 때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요렇게 생겼겠죠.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 그어주시고, 자, 4보다 클 때는 그럼 어떻게 생겨? 요 점을 지납니다, 여러분. 자, 감소하면 안 되죠. 그러면 1대1 대응이 안 되거든. 가로로 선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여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증가하는 요런 모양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증가하는 모양을 가져야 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 증가한다라는 것은 요 기울기가 양수다 이 소리거든요. 자, 그래서 기울기 a제곱 빼기 1이 0보다 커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또 문제에서요. 자, a는 가장 작은 자연수다 이랬어요. 가장 작은 자연수. 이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다. 자, 그럼 a는 뭡니까? A는 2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을 정리 한번 해보면 여기 2를 대입해봐요. 그럼 3이 되죠. 자, 전개해 주시면 3x-10이 됩니다. 자, 요 식은요. 3x-10이 되고요. 자, 요쪽은 자, 2분의 1x다 라는 거죠. 자, 여기는 뭐 교점이 0,0인 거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도 교점을 찾아보자고요. 자, 요렇게 서로 같다라고 식을 세워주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2x는 10이니까 x는 5가 되죠. 자, 요 교점의 좌표는요. 자, 5,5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쌤은요, 요 넓이를 구한 다음에 자, 대칭에 의해서 이렇게도 구해야 되잖아요. 그죠? 곱하기 2를 하겠다 이 소리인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이 밑변의 길이를 구할 거거든. 자, y는 x입니다. 자, 여긴 0이고요. 자, 여기는 5죠. 자, 그럼 요 길이도 5고, 자, 요 길이도 5입니다. 직각이죠. 자, 그러면 얘는 직각 삼각형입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 아시겠어요? 자, 그럼 몇 대 몇 대 몇입니까? 예, 1대 1대 루트 2가 되니까 여기는 5루트 2가 되는 거죠. 자, 우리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지. 40, 보세요. 기울기가 1이라는 것은 여기가 45도라는 소리잖아. 그지? 자, 그럼 1대 1대 루트 2였잖아요. 그죠? 자, 그럼 요 길이가 5기 때문에 자, 5대 5대 5루트 2가 되어서 밑변의 길이는 바로 5루트 2가 되는 겁니다. 자, 밑변의 길이는 자, 5루트 2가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높이를 구해 볼 건데, 자, 높이는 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 그럼 우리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겠다라는 거예요. 자, x 빼기 y는 0이고, 자, 어디에서? 4,2에서. 자, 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 길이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겠죠. 루트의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고 4,2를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루트 2분의 2가 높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자, 넓이는 자, 2분의 1, 자, 밑변의 길이 5루트 2. 자, 높이가 루트 2분의 2죠. 자, 약분되고 약분돼서 자, 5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자, 그 넓이는 두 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5 곱하기 2 해서 자, 10이 정답이 되겠죠.